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과 같이 한옥에 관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 전북대학교 남혜경입니다. 지난 시간에 한옥의 기본이 되는 구조와 형태에 관해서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러면서 구조의 원리, 그 다음에 구조의 형태 이런 부분들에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가서 한옥의 구조에 사용되는 부재에 관해서 용어와 명칭, 그리고 거기에 관한 세부적인 내용들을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한옥의 용어에 관한 공부를 하게 되겠는데, 구조체에 관한 용어, 그리고 부차적인 수장이라든가 부속 부분에 관한 용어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한옥의 평면, 그 다음에 한옥 구조에 있어서 간살잡이 방식, 그 다음에 한옥 양식에 있어서 시대에 따른 양식이나 용도에 따른 양식이나 재료에 의한 양식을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